수업 들으러 가요.
대표적인 일본어 자격증에는 제이엘피티와 제이피티가 있는데요. 제이엘피티 삼 급을 취득하고 나서 이 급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과 함께 일본 여행을 간 적이 있었는데 일본이라는 나라의 분위기가 좋았어서 관심이 생겨 일어일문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목포대학교 일어일문학과에서 주관하는 프로그램은 제이엘피티 일, 이급반과 글로벌 비즈니스반, 게임 번역 스킬 교육반 등이 있습니다. 또한 나고야대학교, 고치현립대학교, 고베대학교, 아이치 슈쿠도쿠대학교, 류큐대학 등 일본의 명문 대학교들과 자매결연을 맺어 교환학생 및 어학연수 프로그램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저는 제이엘피티 엔투 자격증반에서 실력 있는 교수님, 학우들과 함께 공부하며 보다 전문적인 일본어 실력을 쌓기 위해 공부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고야대학교 어학연수 프로그램에 참여해 혼자서 공부하기 힘든 말하기, 듣기 등 실전적인 일본어 능력을 쌓아가고자 합니다. 저의 졸업 이후 목표는 일본 어학과 일본 문화에 대한 전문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집에 갑니다.